욕망이 있으면 수행은 안 되는 걸까요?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욕망이 많으면 도를 닦을 수 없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감각적 욕망을 넘은 자는 즐거움과 괴로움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난다는 출가했지만 마음은 아직 바깥 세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약혼녀의 아름다움이 계속 떠올라 그것을 놓지 못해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수행이 즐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속하고 싶습니다. 부처님은 난다를 그를 꾸짖지 않으고 대신 천상세계로 데려가시며 먼저 불에 그을린 암원숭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천에 이르러 오백 명의 천녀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난다여, 너는 누가 더 아름답다고 생각하느냐? 약혼녀는 암원숭이 같고 천녀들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열심히 수행하면 저 천녀들을 얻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른 비구들이 난다는 천녀를 얻으려 수행하는 자다라고 했고 주변 비구들의 비웃음이 따라왔다. 수치심을 느낀 난다는 다른 이들과 떨어져 맹렬히 수행했다. 결국 그는 아라한이 되었고 그 후 부처님께 천녀를 주시겠다는 보증을 이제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다. 이야기의 교훈은 감각적 욕망이 실체 없음을 아는 자는 즐거움이나 괴로움에 흔들리지 않는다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